뭘 정신 차려.
마.
해.
저는 지금 담비 마려워요.
담배 피고 있는데. 아, 담배 피고 있어.
지금 피고 오세요. 지금 피고 오세요. 지금, 지금, 지금.
맛있게.
피고 있는데.
더워, 더워. 맛있게 피고 와요. 맛있게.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면 가실 때 항상 저기 보세요. 식생 조스 있어요.
네.
지금 2대1이죠?
네. 잘하고 있어요.
이번에 이기면 끝나요.
아, 이번에 지면은 하드에 또 해야 돼.
괜찮아요,
그 식생이 교회 그 거점이라고 했죠.
네.
아니, 탄창 뒤쪽.
탄창 뒤쪽.
탄창 뒤쪽.
적배 탄창 뒤쪽에 풀 있는 곳.
아.
살짝 언덕 있잖아요.
거기 근데 왜
식생이라 그래.
자, 포인트 쪽으로 둘 돌았어요.
잘 안 보여요.
Y 탄창 둘. 아이고, 교회 막힌 벽 하나. 나이스.
포인트 하나 컷.
탄창 둘. 연막 조심. 교회 막힌 벽 하나 더.
아, 콩파.
뛰어간다. 빠르다, 빠르다.
콩파 있어요, 콩파.
교회 거점 하나 컷. 교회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이고, 핑키님 그 모서리.
거점 안에 두 명.
아, 옥지 못 잘랐다. 포인트 셋, 포인트 셋.
잡았어요.
나이스. 중립파.
와,
나이스, 중립파.
들어갑시다.
옥지, 옥지, 옥지.
아이고, 안 돼.
옥지 남았어, 옥지 남았어. 옥지 남았어.
못 잡았어. 아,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바로 중립파, 바로 중립파. 괜찮아요.
옥지 도와줄 사람.
그 거점 바로 뒤에, 거점 바로 뒤에. 한 명 더 왔어요. 한 명 더 왔어요.
못 잡았다.
아이고, 아, 잘랐네.
나이스.
거점 그 담벼락에 하나 더.
바로 붙어줘야 돼요.
아, 이게
담벼락 뒤에.
까비, 까비. 괜찮아요.
아, 맨날 폭탄 잘못.
아, 큰 방, 큰 방, 큰 방 대마. 큰 방.
아, 조스롱, 조스롱, 롱 조스. <clears throat> 나이스 중립파.
아,
들어옵니다. 들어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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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요.
자, 식생의 옥지, 식생의 옥지. 나이스 중립파.
조심.
5개 막았다. 5개 막았다.
많이 안 뺏겼어요. 많이 안 뺏겼어요.
아, 못 잡았다. 황토집. 파란 집으로 가요. Y자 탄창.
울베 나와라. 뭐야?
교회 안쪽.
아, 말이 안 돼.
거점이네.
교회 안쪽.
교회 안 거점이 벌써 나와.
Y자, 그 Y자 있어요.
이거 아까처럼, 아까 적처럼
탄창.
Y 탄창 컷.
압방을 해야
그 식생 탄창 쪽 두 명. 왕바위 와요.
아이고. Y 쪽에 두 명. Y 쪽에 아직 안 왔다. 파란 집, 파란 집에 두 명.
아니, 언더 그 울베 공장, 울베 공장 2층.
왕바위 하나.
울베 공장 2층. 울베님. <clears throat> 저거는 무시해도 될 것 같아요. 혼자 떨어져 있어요 지금 저거.
네.
와.
아, 못 잡았다. 담벼락 쪽 금방.
둘 있어요, 포인트.
울베 공장이 그 언덕 쪽 말하는
큰 방도 하나 있어요.
네네. 잡힌 것 같은데? 아담님이 잡으셨어요.
아, 나 포기 이래.
아, 나 그 나무 쪽에 있어 계셔가지고.
템 안 잡혔는데 킬로가 안 보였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나무 저기 중립화 했나요?
나이스.
큰모발 받자.
아, 전진 와 있어요. 전진 올라와 있어요. 뒤치 조심. 뒤치, 뒤치. 뒤치 울베교회 가서 와요. 울베교회에서 가요.
아, 뭐야? 왜 저기 계셔? 권수님? 들어가요?
X 돌았어요. 그래서 그래요.
아이고.
파란 차 있어요. 파란 차.
잡았어요.
왜 파란 차?
우리 전진, 전진, 전진.
전진 있다.
쓰레기장.
조스, 큰 방. 조스 거점, 조스
컷, 컷. 잘랐어요, 블루.
조스 거점.
아이고, 아이고. 거점에 하나.
파란 차, 파란 차.
거점 둘, 안에 둘.
아, 조스님 서가지고 쏘네.
어디서, 어디, 아. 큰 방 안에서 쏜 거예요?
거점 위에 서가지고 쏘거든요. 헤드만, 네, 헤드만 내밀고 있거든요.
아, 못 잘랐다.
아, 저기서 저렇게 봐도 되겠네, 이거.
대만이 컷.
왕바위 쪽 전진을 먼저 나갔어야 되는데 놓쳤어, 우리가. 뺄게요.
와, 뭐야, 저기. 저기 되네요? <laughs>
아, X자 둘. 초소 하나, X 하나.
사장님.
아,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아. X자.
안에 거점 안에 한 명
전진이요? 한창 쪽으로. 한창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
아, X자에서 나 올라왔어요.
아,
초소 롱으로 올라온다.
잡았어요.
초소 롱.
전진. 옥지 컷.
우리 파란 차 전진.
쓰레기장, 쓰레기장. 쓰레기장 하나 들어갔어요.
아, 쓰레기장. 쓰레기장 그거.
아씨. 쓰레기장 있어요, 아직.
네, 개피, 개피. 쓰레기장 개피.
아, 못 잡아.
와.
짜증나는 곳에 자리 잘 잡네, 블루님.
<laughs> Nice, nice, nice.
그 파란 차 두 명.
파란 차 둘, 파란 차 파란 차 둘.
파란 차 하나 잡았고.
한 명 더, 한 명 더.
아, 다음 언덕일 거예요.
아, 다음 거점.
네, 다음 언덕일 거예요.
파란 차 갔어요.
오케이, 버려, 버려, 버려.
언덕 울베 공장 나와라, 울베 공장.
아, Y. Y 탄창.
포인트 억까가 심한데?
뭐야.
아, 저기. 아, 교회 안에 왜 있는 거야?
교회 파란 차에도 하나 있고, 교회 파란 차, 손님. 교회 파란 차. 와이탄에도 하나 있고. 교회 파란 차 건스.
나무 언덕, 나무 언덕 있다.
와이탄 창 하나, 와이탄 창 하나.
나무 언덕 있어요?
아, 나무.
나무의 대마.
아, 못 잡았다. 포인트 들어와요.
아이고. 나무의 대마, 나무의 대마.
와이탄 창, 조스.
Y 탄창 조스. 그 다음에 정거점 X자 파란 차 한 명.
건스.
아, 나무의 대마님.
저 너무 옆에 있는 거 신경 쓰지 말고 쭉쭉 밀고 들어가죠.
네. 거점을 가야 됩니다.
Y자 탄창 올라가요?
내려갔어요. 탄창 Y 내려갔어요.
대마 잡았어요, 대마. 대마 잡았어요. 아이고, 하나 더 있어요. 나무 올라가요? Nice.
2층. 빨간 집 2층.
Y자는 비었어요. 교회에서 하나 쏜다.
왜 S자에 있지?
아, nice 컷.
2층 컷, 2층 컷, 2층 컷.
Nice.
Nice.
포인트 잡아야 돼요. 포인트 핑키.
잡았어요. 조스 컷. 핑키 남았어요.
포인트 핑키.
핑키 남았어요.
한 들어와요.
자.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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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원 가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대마님 폭탄. 대마님 폭탄 왔어요. 맞았어요. 거점 밟아주셔야 돼요. 거점.
갖고 있어요.
또 벽치기 하네.
옵니다. 피트님 옵니다. 바로.
Blue 전진, blue 전진. Blue Y 쪽에서 올라와요. Y탄에서 올라와서 전진. 울베 창고로 들어가요.
울베 창고. 아.
빨간 집 앞에 하나.
울베 창고 1층으로 들어가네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Nice, nice.
아, 못
아.
와, 적배 들어간다.
잡았다.
옥지 들어간다.
빨간 집 들어와요.
옥지 들어간다.
먹어보자.
Nice.
빨간 집 있어요. 빨간 집 핑키.
컷, 둘 컷.
2층, 2층, 2층 핑키. Nice.
2층, 2층 컷.
먹어보자.
우회 전진 빡세게 하네, 블루님.
먹으자, 먹으자, 먹으자. 블루는 원래 스타일이 그래.
와.
그래서
또 수류탄 조심.
다리를 크게 크게 보시더라고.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도와주세요.
저
Nice, nice, nice.
못 잡았어요.
하나 컷.
올라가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거점 들어왔어요.
잡았어,
Nice 컷.
2층 컷, 2층 컷, 2층 컷.
잡았어.
Nice, nice.
오케이, 핑키 컷.
이실리면 다음 포인트 의료 공장인데.
두 개 다 먹으면 돼요. 빨간 집, 빨간 집. 우리 편인가?
어, 뭐야.
아, 우리 편이네.
아이, <laughs> 저기 숨었네. 빨간 집 양쪽으로 돌아 들어가요.
아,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온다, 둘, 둘 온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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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 둘. Nice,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붙잡아. 딸피, 딸피, 딸피. 거점 딸피.
잡았어요.
Nice, nice,
잡았어요.
Nice, nice, nice.
잡았어.
nice.
<laughs> 양념했어, 양념했어.
다 먹었어, 다 먹었다.
2층, 2층.
빨간 집 2층, 빨간 집에서 내려와요.
오케이.
빨간 집 2층에서 내려와요. 빨간 집 2층에서 내려왔어요.
파.
아, compound에 있다. Compound 2명.
우리 쪽 창고 들어가 있을게요.
오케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요거까지 먹으면 역전 가능하다.
아, 못 잡았다.
이거까지 먹으면 역전.
공장 들어와요.
아, 이제 깨진 벽으로 가요.
공장 벌써 나무 하나,
깨진 벽으로 가요.
나무 언덕, 나무 언덕.
깨진 벽 하나.
아, 교회야.
컷, 나무 언덕 컷, 나무 언덕 컷.
하나 더 있어요. 깨진 벽 하나 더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교회 빨리 들어갑시다.
와, 또 교회야?
Nice 아다님, nice 아다님.
Nice.
Nice.
깨진 벽 하나.
옥수 컷.
Nice, nice.
Y자 조심, Y자 조심.
인식표 챙겨주세요, 최대한.
포인트 밖에. 포인트 여기 아니야.
교회, 교회.
교회예요.
포인트 왔어요. 포인트 왔어요.
오케이, 하나 다운, 조수 다운.
큰 방, 큰 방, 큰 방.
백도.
큰 방에 있어요, 큰 방. 아직 있어요, 큰 방 안에. 안 나오고 있어요.
전진.
왕바이 하나.
계속 있어요, 큰 방 안에.
뭐야. 교회,
큰 방 나왔어요, 큰 방 나왔어요.
아, 트레이드, 큰 방 트레이드.
자, 세 컸어요.
근데 저 죽었어요. 거점 비었어요. 거점.
포인트 들어와야 돼.
왕바이, 왕바이 조스.
들어와야 돼요. 거점 들어와야 돼요. 거점 들어와야 돼요.
포인트.
아, 건스.
아, 들어왔어.
앞에서 둘 자르고 저도 잘렸어요, 좀.
포인트.
둘 돌아서 들어가요.
입구 쪽으로 건스 들어가요. 들어간다. 교회 담벼락 들어갔어.
나이스. 계속 그 포인트를 잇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들어왔어요. 설대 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왕바위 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못 잡았어요.
하나 또 들어왔다.
아, 뺏긴다, 뺏긴다. 아이고.
막힌 벽.
아, 못 잡았어. 두 명 있어요.
오케이, 컷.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거점에.
설대 하나 더.
나이스.
거점에 둘.
아, 블루.
설대 하나 더.
거점에 둘.
블루님 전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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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더.
폐가 전진, 폐가 전진.
하나 더.
폐가 전진 확인.
블루 폐가 전진.
아, 못 잡았어.
옥지 거점, 옥지 거점.
우리 쪽 탄창.
깨진 문.
나이스.
나이스.
깨진 문 옥지.
아, 둘이나 들어가 있네. 속도 빠르다.
아, 블루님 때문에 계속 지연되네.
이번 기회에 롱 조스 보고 있어서
조스 어디서 롱 보고 있어요?
보통 롱 보고 있어가지고 교회 쪽으로 가는
거점 3명.
아, 딸피, 딸피, 딸피.
쪽.
하나 딸피.
옥지 하나 잡았고, 포인트.
아씨.
잡았어요. 피스 잡았어요.
나이스.
피스 잡았어요. 중립파, 중립파.
포인트, 포인트.
하나 와요? 들어와요, 하나?
오케이.
아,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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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잡았어, 잡았어.
바로 중립파, 바로 중립파.
나이스 중립파.
아, 다 잡혔어. 와.
온다, 온다, 온다.
아, 담벼락 뒤 하나 더.
핑키, 핑키.
컷.
나이스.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중립파 나이스. 중립파 나이스.
했어요. 중립파 나이스.
나이스.
다음 초소.
다음. 울베 언덕 좀 나와라, 씨.
오케이, 오케이.
나올 때 됐다.
도와줘.
아이고. 거기 탄창
아, 씨.
초소.
쪽, 적배 탄창 쪽.
초소, 초소, 초소.
초소, 초소.
초소 X자 파란 차 무조건 먹어야 돼요.
아, 포인트가 너무 심한데?
빨리 나가야 돼요.
왕바위, 왕바위.
그리고 왕바위 쪽 적극적으로 전진 나가주세요.
아, 안 죽어. 뭐야, 저거.
파란 차 먹었어요.
좋아, 좋아.
교회 하나?
저 S자까지 내려갔다가.
교회, 교회.
폭탄. 폭탄이 몇 개나 날라오는 거야. 파란 차 죽었어요. 그냥 아까처럼 롱 견제하면 돼요.
아, 언덕 있어요, 남 언덕. 엑스저 내려왔어요.
아, 이게 안 죽어?
다시 올라간다, 언덕.
아이고, 못 따라왔다. S자 내려와요. 언덕 내려와요.
제가
한 명 내려와요.
Y자 있어요.
내려왔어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Y자 있어요. 이제 올라갔는지 몰라요. 파란 차 붙었어요.
하나 파란 차.
트레드, 트레드.
나이스 레드.
로이드 집, 로이드 집. 아, 못 잡았다. 로이드 집 조스 못 잡았어요.
또 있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거점 들어갔어. 막 들어갔어요.
아, 언제 들어갔지?
아, 포인트 잘렸어요.
안돼. 카드.
거점 안 보이는데?
로이드 집, 로이드 집. 로이드 집 줬어요.
아, 이거 전진을 나가야 되는데?
거점 컷.
나가야 되는데. 나이스 컷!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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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로이드 집 건스. 바위 뒤에. 롱 바위.
로이드 하나 있어요.
왕바위 컷.
그 파란 차 앞에 바위.
모서리.
아, 둘, 하나 내려온다. 하나 내려와요.
아, 못 잡아. 내려온 거 못 잡았어.
하나 내려와요.
내려가요?
붙었어요.
아, 못 잡았어. 아, 이런.
거점,
로이드 집 건스를 잡아야 되는데.
아, 3명 내려. 한 명 더 내려간다. 3명 있어요.
아, 못 잡았어.
중앙 롱에 3명 있어요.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한 명,
아, 잘랐는데.
더 내려가. 빨간색 벽돌에 붙었어요, 한 명. 거점 들어갔어요, 지금.
포인트에 둘, 포인트에 둘. 아,
아, 여기가 초소가 여기가 불리하구나. 먹히겠다.
아, 먹힌다.
아, X자 올라왔어요. X자 올라왔어요. 파란 차 앞에.
아, 이거 봤어.
파란 차
X자, 파란 차, 조스.
파란 차. 중앙 파란 차 2명 있어.
아, 뭐야. 아,
X자 하나, X자 하나. 내려왔어요. 전진 방향. 전진 방향, 건스.
전진,
전진, 건스 전진. 2명 전진.
네.
아, 저건 중립화 해야 되는데.
아이고. 파란 차.
뭔가 일각 때문에 안 죽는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아, 어렵다.
다음 포인트 붙였어요.
다음 포인트, 다음 포인트. 인식표 던지면 안 돼.
아직 괜찮아.
아, 우리 공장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한 번은 나오겠지.
이 포인트 억가가 너무 심한데.
아, 못 먹었다.
나와야 돼 이제 진짜.
식생 하나 있고.
있을 수도 있어요. 블루님 있을 수 있어요. 피트님 조심해요. 나왔다. 드디어.
우리 공장.
울베, 울베.
컷.
어, 있다. 안에 있어요. 안에. 공장. 모서리. 생크 쪽에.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건스님 교회 쪽으로 Y자로 갈 거예요, 한 명.
2층 하나, 1층 하나. 1층 하나, 1층 하나. 다 2층, 다 1층.
우리 이제 인식표 아낍시다. 인식표 아끼고, 인식표 먹어주고.
전면 세 컷.
아, 수류탄 날렸네.
아이고.
오, 나이스.
아, 인식표 못 먹었어.
거점 먹는 걸로.
자, 콤파 쪽으로 지나갑니다, 혹시.
네.
아, 나무 언덕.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무 언덕 있어요. 나무 언덕 있어요.
아, 못 잡았어요. 대만님. 아, 못 잡았어요.
오케이, 나무 컷.
계속 먹어주세요. 깨진 벽 쪽으로 이제 올라올 거예요.
네.
옵니다. 폭탄 날라옵니다. 들어와요.
깨진 벽 하나 붙었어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깨진 벽에서. 오케이. 크레머
띵, 조심.
아.
크레머 나이스.
네.
오케이, 이거 지키면 다시 좀 비슷하게 되겠다.
하나 다운. 하나 올라가요, 2층.
저 인식표도 챙겨야 돼요, 이제. 혹시나 깜빡이가 죽으면.
화이트 한창? 화이트 한창?
화이트 한창 무시. 거점 지켜요, 거점.
돌까봐 저기서 견제만 할게, 견제. 아이고. 화이트 한창. 아씨, 견제만 하려고 그랬는데.
깨진 벽, 깨진 벽, 깨진 벽, 깨진 벽.
깨진 벽.
깨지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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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아이고.
어디?
나무 쪽으로 건스. 나무 쪽으로 건스.
화이트 한창 아직 있어요.
인식표 안 뺏기고 다음 거 우리가 먹으면
반 포인트 늦었어요.
개피.
이깁니다.
Y나무 개피. 건스 살아있어요.
오케이.
전진 조심하세요. 아까 화이트 한,
와이탄에 옥지.
아이고, Y탄 2명.
아, 저 거점이다.
적배 언덕이라고?
있어요, 나무.
나이스.
포인트 미친 거 아니냐?
빨집.
아.
아,
깨진 벽 전진 있어요.
아이고.
첫 번째 거점에 중앙교회 거점에 대마님 큰 방 들어갔어요.
깨진 벽 전진. 정거점 조스.
교회 큰 방, 교회 큰 방 대마.
공장 2층 들어갔어요, 조스.
확인, 확인. 저, 너 어그로 걸리지 마세요. 일부러 어그로 끄는 거예요.
응.
네, 그냥 거점 달립시다, 거점.
네.
아이고.
아니,
우리 정거점 2층. 정거점 2층 조스.
아이고.
마지막 거점이 또 저기야.
어그로 안 끌려도 돼요.
네, 무시해요. 멀리 있는 적 무시.
근데 일로 가면,
이번 거 꼭 먹어야 돼요.
우리 창고 조스는 잡아야 돼.
아, 뭐야, 못 잡았어. 아, 조스.
우리 창고 조스는 잡아야 돼.
도망갔어요. 조스 도망갔어. 언덕 쪽으로.
아.
콤파 언덕 쪽으로.
나무 언덕으로 도망갔어요.
콤파 언덕 쪽으로 도망갔어요. 콤파 언덕 쪽으로.
확인, 확인.
포인트 벽 쪽에 둘 붙어 있어요. 벽 쪽에 둘.
아.
저거 먹히면 지겠다.
빨간 집 쪽 벽에도 하나, 안쪽 벽에도 하나.
아, 바뀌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진짜 포인트지, 진짜. 이렇게 뜨냐, 포인트가.
포인트 하나 더.
너무하네.
중립파 들어가야 돼요.
아.
아이고.
가고 있습니다.
있어요. 있어. 거점 연막 안에 있어요.
잡았어. 중립화.
아, 근데 세 개밖에 안 돼.
와, 아하.
아, 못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아이고.